안녕하세요. 말라위에서 김갑숙 선교사입니다. 오늘은 지금 현재 되어가고 있는 건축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직업훈련원 교실 건축이 순조롭게 되어가고 있습니다. 초등학교 교실도 벽 미장 작업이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. 동시에 지붕 얹을 트러스를 이제 용접을 한 후에 벽 꼭대기에다가 지금 착착 얹고 있습니다. 또 한 가지는 저희 캠퍼스에서 포장 도로까지 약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비포장 도로를 포크레인으로 평탄 작업을 했습니다. 근데 워낙 그 도로가 울퉁불퉁한데 우기 때는 더 심해지죠. 그래서 트럭과 차가 고장이 아주 잦았어요. 근데 평탄 작업을 한 뒤에, 어, 운전하기가 훨씬 좋아졌다고 합니다. 이 길이 포장되기를 기도해 주세요. 초등학교, 유치원, 고아원, 선교사 훈련원을 무료로 운영하다 보니 뭐 경제적으로 정말 쉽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들의 후원과 기도로 미션을 잘 수행하고 있습니다. 계속적인 기도와 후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